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곡물 공급을 비난했다. 독일은 우크라이나에 무기를 공급하기를 원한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곡물 공급 봉쇄에 대한 이야기는 과장되어 있다. 히스테리는 인위적으로 흑해 포트를 통해 말 때문에 교통의 중단으로 채찍질되고 있다. 푸틴은 브릭스 국가의 비디오 정상회담에서 말했다. 팍스 통신사는 보고합니다. 러시아는 곡물 공급을 방해하지 않으며 세계 시장을 보장하는 데 중요하지 않습니다. 브릭스 동맹은 브라질, 러시아, 인도, 중국 및 남아프리카 공화국을 포함합니다. 그것은 그들의 첫 글자의 이름을 따서 명명된다. 푸틴 대통령은 우크라이나가 흑해를 통한 곡물 공급을 방해한다고 다시 한번 비난했다. 러시아는 선박의 안전을 보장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전에 우크라이나인들은 항구를 정리해야 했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세계에서 가장 큰 곡물 수출국 중 하나입니다. 이웃 국가에 대한 러시아의 공격적인 전쟁으로 인해 전 세계의 식량 가격이 급등했습니다. 키예프와 서방은 러시아가 의도적으로 우크라이나 곡물 공급을 차단했다고 비난했다. 연방정부는 러시아 공격을 방어하기 위해 우크라이나에 더 많은 자체 추진 곡사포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네덜란드와 다른 유럽 파트너와의 협상이 진행 중이며 베를린 국방부의 독일 언론 기관에 보도했다. 현재 우크라이나는 독일로부터 7개의 기갑부대 2,000대를, 네덜란드에서 5개의 무기 시스템을 받았다. 키예프로부터 완전한 우크라이나 포병사단은 단지 18개의 곡사포, 즉 6개의 추가 모델을 장착할 수 있다고 언급되었습니다. 베를린은 파트너들이 독일에 3개 또는 2개의 무기 시스템만 공급할 경우 요청을 이행하기로 결정했다고 보도했다. 러시아 공격, 세베로도네츠크에서 우크라이나 군대 퇴각. 러시아 군대에 의해 맹렬한 저항의 몇 주 후 우크라이나 군대는 국가의 동쪽에 전략적으로 중요한 세베로도네츠크의 도시에서 철수하도록 강요한다. 우크라이나 군대의 철수에 대한 명령이 내려졌고 루한스크 지역 주지사인 세르게이 가이다이가 금요일에 전보 온라인 서비스에서 말했다. 러시아 부대는 최근 도시를 거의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주지사에 따르면 이 도시는 러시아 군대에 의한 지속적인 폭격으로 인해 실질적으로 폐허돼 있습니다. 몇 달 동안 계속 포격을 받고 있는 위치에 머무르는 것은 무의미하다. 산업도시의 전체 전략적 인프라가 파괴되었습니다. 도시의 90%가 손상되고 주택의 80%가 철거되어야 할 것입니다.
루한스크 지역의 세베로도네츠크 점령은 러시아에게 전략적으로 중요한 목표이다. 치열한 시가전 끝에 우크라이나 부대와 수백 명의 민간인이 마침내 아조트 화학공장에서 피난처를 찾았습니다. 우크라이나 군대는 또한 인근 리시칸스크에서 러시아 공격자들에게 발사했다. 푸틴 대통령은 리투아니아를 공격하여 나토를 해체할 수 있다. 리투아니아의 일부는 크림 시나리오에 따라 캡처할 수 있습니다. 블라디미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칼리닌그라드로 가는 길을 염리 다 수알키 복도를 제어할 리투아니아와 전쟁을 발휘할 수 있다. 그의 행동은 나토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군사 전문가 미하일 사무스는 자유 마라톤의 공중에서 이것에 대해 말했다. 따라서 북대서양 동맹의 회원국에 대한 공격과 영토의 추가 압류는 나토가 집단 방어에 관한 다섯 번째 기사를 이행하기 위한 신호가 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동맹의 모든 구성원의 지원으로만 가능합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모든 국가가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대결에 갈 준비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며 이는 다섯 번째 기사의 차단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푸틴 대통령은 러시아와의 직접적인 전쟁을 원하지 않는 국가들, 같은 독일이나 헝가리, 아마도 프랑스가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들은 그것을 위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는 것을 이해한다. 고 전문가는 설명했다. 2017년부터 러시아와 벨로루시는 연습에서 수알키 회랑의 가능한 압수를 연습해왔지만 시나리오에서 리투아니아를 가상의 국가로 변경했습니다. 이 연습을 하는 동안이 수알키 복도는 몇 시간 동안 점령되었습니다. 물론 이 시간 동안 리투아니아 또는 폴란드만이 구체적으로 반응할 수 있습니다. 나토 조직으로서 며칠이 걸리지만 몇 주가 걸리지 않는다고 말했다.